부동산 교육은 랜드프로. 안녕하세요. 랜드프로 아나운서 연호진입니다. 여러분, 일 세대 일 주택이면 비과세가 적용된다는 거 알고 계시죠? 오늘은 이 비과세 챙기는 법과 유의사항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오늘도 역시 세금 알려주는 예쁜 누나 우리 양소이 세무사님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세무사 양소희입니다.
네, 세무사님, 제가 세금 알려주는 예쁜 누나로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어떻게 마음에 드시나요?
좀 부끄럽지만 네, 마음에 듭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뭐 여러모로 봐도 뭐 저보다 누나 같지는 않아 보이는데 원래 예쁘면 다 누나라고 하는 겁니다. 네, 이 부분 이해해 주시리라 믿고요. 네, 오늘 그 일 세대 일 주택이면 양도세를 내지 않아도 된다고 알고 있는데 그럼 이 정확한 요건이 어떻게 되는지 설명 좀 부탁드릴까요?
네, 일 세대 일 주택이라고 많이들 들어보셔서 알고는 계시는데요. 이 요건을 제대로 따지지 않아서 어, 생각지도 못한 세금을 나중에 알고 내시고 거기에 가산세까지 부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확하게 일 세대 일 주택의 요건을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총 세 가지 요건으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로는 거주자 일 세대가 일 주택을 소유하여야만 합니다. 어, 이 기준은 양도일 기준으로 판정을 하는데요. 여기서 양도일이라는 것은 어, 잔금을 치르는 날을 말합니다. 그래서 요 기준 현재 거주자여야만 되고요. 여기서 거주자란 국내에 주소 또는 거소를 백팔십삼 일 이상 둔 자를 말하고요. 어, 그렇게 해당하는 일 세대가 어, 일 주택을 보유하여야만 합니다. 이거는 이따가 더 자세하게 보도록 하고요. 두 번째 요건은 해당하는 그 일 주택을 이 년 이상 보유를 하여야 합니다. 이천십칠 년 팔월 삼 일 이후에 취득한 주택에 대해서는 한 가지 요건이 더 추가가 되는데요. 어, 이 년 이상 거주 요건이 한 가지 더 추가가 됐으니까요. 이 부분 유의를 하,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마지막 세, 세 번째 요건은 양도가액이 구억 원 이하인 그 물건이어야만 되겠습니다. 그래서 구억 원이 초과된다라고 하는 주택은 일 세대 일 주택이라고 하더라도 전액 비과세가 되는 것이 아니고 구억 원이 초과된 부분은 과세가 되니까 이 부분도 꼭 주의를 하셔야만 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럼 이 요건 중에서 특별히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을까요?
네, 보통 일 세대 일 주택을 가장 많이 어, 판정을 잘못하시는 경우가 이 일 세대라는 개념을 잘 모르셔서 어, 판단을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자, 그러면 이 일 세대 개념을 정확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일 세대란 어, 본인, 즉 거주자와 그 배우자, 그리고 자녀, 이렇게를 보통 기본적으로 일 세대라고 보고요. 다만 같이 살면서 생계를 같이 하는 경우에는 본인의 직계 존속 그리고 본인의 형제 자매까지 어, 일 세대에 포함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또 주의하실 점은 배우자의 직계 존속과 형제 자매 또한 나의 일 세대로 같이 포함이 되실 수 있으니까요. 이 부분은 꼭 주의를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시아버님의 명의로 주택이 하나 있는데 그것을 생각하지 않고 우리 세대는 일 주택이다라고 해가지고 일 세대 일 주택 어, 비과세를 받으시려는 분이 계시는데 나중에 시아버지가 일 주택이 있다라는 걸 알고 과세되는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요. 이 부분 꼭 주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자녀가 따로 살고 있는 경우에도 한 세대로 인정이 되나요?
네, 자녀가 따로 사는 경우가 여러 가지 어, 사정상 있을 수가 있죠. 예를 들면 학교가 멀어서 자취를 한다거나 또는 취업을 멀리해서 따로 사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겠는데요. 이렇게 따로 사는 경우에도 같은 세대로 분류가 될 수 있고 또는 일정한 요건을 충족한다면 별도의 세대로 구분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 독립된 세대로 인정받는 어, 세 가지 요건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요건은 어, 그 자녀가 만 삼십 세 이상이면 독립된 세대로 봅니다. 자, 그리고 또는 어, 그 자녀가 결혼을 했다라고 하는 경우도 독립된 세대로 인정을 합니다. 자, 여기서 결혼이 당연히 포함되고요. 이혼이나 사별도 어, 포함이 되니까요. 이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아니면 어, 일정 금액 이상의 소득이 그 자녀에게 발생한다라는 경우에도 독립적인 세대로 인정이 됩니다. 여기서 일정 금액 이상의 소득이라면 어, 매년마다 이제 달라지긴 하는데 현재는 육십육만 어, 팔천 원 정도의 소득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 요건 중에 하나만 충족하면 독립된 세대로 그 자녀를 인정해주고 있습니다.
세무사님, 그런데 여기서 그 제시한 조건 중에 만 삼십 세 이상이거나 뭐 소득이 있거나 결혼을 한 경우라도 부모님과 같이 살고 있는 경우면 독립된 세대로 인정이 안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세법은 무조건 실질 과세 원칙이기 때문에 해당하는 요건을 충족했다 하더라도 실제적으로 부모와 같이 생계를 하고 있다, 같은 집에서 살고 있는 경우에는 독립된 세대로 볼 수 없으니까요. 이 부분 꼭 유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또 준비한 큐 앤 에이가 있다고 하시는데 같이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까요?
네. 네, 네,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일 세대인지 아닌지를 판정하는 큐 앤 에이인데요. 첫 번째, 삼십이 세 자녀가 부모님과 함께 거주하는 경우 해당하는 자녀와 부모는 독립된 세대인지 아니면, 어, 같은 세대인지, 같은 세대이면 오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제가 볼 때는 이 삼십이 세 자녀와 함께 거주잖아요.
네.
제가 좀 전에 물어본 질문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제 정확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그 함께 거주를 하고 있기 때문에 독립된 세대라고 볼 수가 없다.
수가 없죠.
네.
네, 그래서 한 세대로 봅니다. 그래서 어, 세대 분리 후에, 즉 따로 이제 세대주를 따로 어, 등본을 등록하고 따로 사는 경우에는 별도 세대가 가능하지만 그렇지 않고 같이 사는 경우에는 한 세대로 보는 거 맞습니다.
네.
네.
모처럼 맞췄네요. 네.
네. 그럼 두 번째 큐 앤 에이 보도록 할게요. 이십오 세 미혼 자녀고요. 취업 후에 혼자 거주하면서 어, 별도 세대를 구성하고 있는 경우 한 세대일까요?
이것도 저는 한 세대라고 보는 게 삼십 세가 아직 안 됐기 때문에 독립된 세대로 인정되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네, 지금 보시면 이거는 어, 별도의 세대로 봅니다.
아.
왜냐하면 비록 나이 요건은 충족하지 않았지만 지금 취업 후 혼자 거주한다고 했습니다. 즉 취업했다라고 하면 경제적인 어, 소득이 있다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어, 각각 독립된 세계, 세대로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질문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취업을 했는데 그 취업을 해서 벌어들이는 비용이 월 육십육만 원 이하가 되게 될 경우는 독립된 세대로 인정을 받을 수 있을까요?
네. 네. 그 일정 금액 이하인 경우에는 당연히 경제적인 능력이 없다고 보아서 어, 취업했다고 하더라도 어, 별도 세대로 보기 힘듭니다.
음, 그러니까 그 금액을 충족을 시켜야 된다는 말씀이시고요.
충족을? 네, 맞습니다.
네네.
네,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별거 중인 부부 중에 한 명이 어, 주민등록을 따로 옮긴 경우 해당하는 부부는 같은 세대일까요? 아니면 별도의 세대일까요?
와, 이거 조금 애매한데요. 그 별거 중이라고는 하지만 아직 이혼을 한 건 아니기 때문에 그 한 세대로 보는 게 맞지 않을까요?
네, 부부는 당연히 한 세대로 보는 것이 원칙입니다. 즉, 이혼하지 않았다라고 하면 무조건 한 세대로 봅니다. 그래서 별거를 하던 또는 주말 부부이던 아니면 뭐 기러기 아빠이던 이혼을 법적으로 하지 않았으면 무조건 한 세대로 보겠습니다.
네, 오늘 뭐 성적이 나쁘지 않습니다. 네, 잘 풀어가고 있고요. 다음 문제 한번 보도록 할까요?
네, 마지막 문제인데요. 어, 그렇다면 법률상 이혼을 했으나 실질적으로 같이 사는 사실혼 관계의 부부인 경우 이 부부는 한 세대일까요? 아니면 독립된 세대일까요?
와, 이거 애매한데요. 법률상은 이혼을 했기 때문에 독립된 세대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사실혼 관계로 같이 살고 있다면 아무리 사실혼 관계로 같이 살고 있다고는 하지만 이혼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독립된 세대로 보는 게 맞지 않을까요?
네, 그렇게 이천십칠 년까지는 당연히 법률적으로 이혼했다라고 하면 각각 독립된 세대로 봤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점을 악용해서 위장이혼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죠. 그래서 이천십구 년 올해부터는 법률상 이혼했다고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사실혼 관계, 즉 위장이혼인 경우에는 인정해주지 않겠다, 즉 같은 세대로 보겠다라고 하는 것이 판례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부터는 사실혼 배우자까지 같은 부부로 일 세대로 인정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질문이 있는데요. 그 법률상 이혼을 했고 같이 살고는 있는데 그 만약에 그 민증상에 같이 등록돼 있지가 않은 경우더라도 상관이 없나요?
네, 상관이 없습니다. 실제로 같이 살고 있고 생계를 같이 한다라고 하면 사실혼 관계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어, 한 세대로 인정이 되겠습니다.
그렇군요.
네.
네, 그러면 그 양도하는 시점에 따라서 비과세 적용 여부가 달라질 것 같은데 그 구체적인 사례 한번 소개해 주시죠.
네, 양도 시점을 언제, 언제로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어, 비과세를 받아서 한 푼도 양도세를 안 낼 수가 있고 또는 양도세를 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경우를 한번 보겠는데요. 먼저 부모, 부모가 주택을 한 채 보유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딸이 주택 한 채를 보유하고 있는 경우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때 딸은 이십구 세로 어, 지금 대학생입니다. 소득이 없는 경우죠. 자, 이런 경우에 내가 언제 집을 팔아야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를 받을 수 있을까를 정리해보면, 첫 번째, 딸의 주소지를 일단 분리를 하더라도 현재 상황에서는 별도 세대가 불가합니다. 왜죠?
삼십 세가 아직 안 됐잖아요.
그쵸.
네네.
삼십 세가 아직 안 되고 소득이 안 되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그리고 소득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아직까지 현재 입장에서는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를 받기가 어렵습니다. 그렇다면 일 세대 일 주택을 언제 내가, 어, 비과세를 적용받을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딸이 일단 결혼을 하면 일 세대 일 주택을 어, 적용을 받겠죠. 하지만 이 비과세 때문에 결혼을 하라고 할 수는 없으니까, 어, 또는, 어, 취직을 빨리 해라 라고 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겠죠. 그런 경우에도 가능하겠고요. 자, 이것도 아니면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삼십 세 이상이 되는 그때 양도를 하시면 그때 비과세를 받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또 다른 사례를 한번 가지고 왔는데요. 어, 같이 사는 가족에 대해서 별도 세대로 인정한 경우가 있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일단 본인이 주택을 한 채 가지고 있고요. 어, 나랑 같이, 어, 형제가 살고 있는데 그 형제도 어, 주택을 한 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경우에 당연히 같이 살면 생계를 같이 한다라고 보기 때문에, 어, 일 세대 일 주택의 적용을 받지 못한다라는 것이 원칙이지만, 예외적으로 둘 다 소득이 각각 있고 그리고 각각 분리돼서 내가 벌고 내가 쓴다라고 하는 경우, 즉 생계를 같이 한다고 볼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요건을 충족하려면 어, 각각의 소득의 원천이 따로 있어야 된다라는 점이고요. 그리고 관리비 등의 각각 생활비 지출이 어, 정말 각자로 이렇게 이루어지는 경우에는 비록 한 집에 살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어, 각각 분리된 그런 세대로 인정하는 경우가 예외적으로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입증은 그 납세자 본인에게 있으니까요. 이 점은 꼭 유의하셔서 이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잘 들으셨죠? 독립적인 주체로서 온전히 인정받을 수 있을 때 일 세대 일 주택 해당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이 점 잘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배우고 투자하면 실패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 찾아뵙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